저마다 인생을 살아가죠. 그 인생의 바다에서 높은 파도를 힘겹게 맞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도만 조금 다를 뿐이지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힘든 여정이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눈에 보이는 큰 고통을 당하며 살아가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다른 사람에게 말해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인생의 아픔을 가지고 한 걸음씩 걸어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말씀은 그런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모두 초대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들이 여러 가지 길이 있는 것 같지만 그것을 나누면 두 종류의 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 생명의 길과 멸망의 길입니다. 우리가 걸어야 되는 길은 오직 한 길, 의인의 길이고 생명의 길입니다. 바로 복 있는 사람이 걷는 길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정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 생명의 길에 선 사람, 그 길에 선 사람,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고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이 바로 생명의 길에 선 사람입니다. 아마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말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복이라는 단어일 겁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새해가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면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말하는 복과 성경이 말하는 복은 분명히 다릅니다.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하는 의미 속에는 돈 혹은 출세 혹은 명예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복은 이것과는 좀 다릅니다. 모세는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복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칼이 되어주시는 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한 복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복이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즐거움, 기쁨이 바로 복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요? 아마 이런 걸 겁니다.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 다시 말하면 나라는 존재 자체가 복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이 바로 우리라는 존재 자체가 복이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성경에서 보게 되면 존재 자체가 복이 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되는 사람이 요셉일 겁니다. 요셉은 17세에 형들에게 버림을 받고 노예로 팔렸습니다. 30세에 애굽의 국무총리가 될 때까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참 희한합니다. 이런 요셉의 이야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창세기 39장 2절 말씀에 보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애굽에다 종으로 팔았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어. 사실 요셉은 점점 더 안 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랑받는 아들에서 미움을 받는 형제로 노예로 팔렸습니다. 잘 되는가 싶었는데 여주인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의 죄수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요셉을 형통한 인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보기에는 점점 안 되는 인생 같은데 성경은 요셉의 인생을 형통한 인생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왜 그런 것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분명 눈으로 보기에는 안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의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 우리 눈에는 잘 되는 것 같아 보여도 형통하지 않은 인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말씀이 1절의 말씀인데요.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지 않고 복 있는 사람은, 단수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복 있는 길은 오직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반면에 악인들의 길을 나타낼 때에는 악인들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길은 많습니다. 다양합니다. 악인들의 길은 넓습니다. 편합니다. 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복 있는 사람은, 복을 가진 사람은, 복을 소유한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을 향해서 복을 이미 소유한 사람이라고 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복을 끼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존재 자체가 복이기 때문에 우리의 얼굴을 통해서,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축복의 조상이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 붙잡고 고향 땅을 떠나서 수천리 길을 걸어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갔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내를 빼앗기고 재산도 잃고 하마터면 생명도 잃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지켜주심으로 다시 가나안 땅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올 때는 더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카 롯과 물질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목초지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과감하게 물과 목초지를 양보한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위대한 사람으로 읽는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위대한 신앙인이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브라함을 위대하라고 말하려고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양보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양보한 거예요. 사실 믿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 같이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죄인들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거든요. 누군들 악한 꾀를 따라가고 죄인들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리에 앉고 싶겠습니까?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에 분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들의 길인지 오만한 자의 자리인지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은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것과 반드시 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주의해야 될 일들이 이런 일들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라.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기록한 것일까요? 우리가 쉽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좋아 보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과 거리가 멀어도 너무 멀어 보입니다. 세상의 방법은 금방 효과가 드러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더디지 않습니까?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인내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세상적인 방법은 겉은 좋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힘듭니다. 지칩니다. 그것이 바로 악인들의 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죄인들에게 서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길로 표현하고 있어요. 죄인들의 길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가는 길입니다. 권세를 따르는 길이고 물질을 따르는 길이고 명예를 따르는 길이고 사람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래서 보다 빠른 성공을 위해서 지름길로 가려고 합니다. 옳은 길을 포기합니다. 세상의 방식을 따릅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 결과가 허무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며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마라. 오만한 자의 자리라는 것은 가장 높은 자리를 말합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앉혀준 자리는 금방 사라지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앉혀주셔야만 오래갑니다. 빛이 납니다. 행복합니다. 평안합니다. 믿음의 사람 다니엘은 총리의 자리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죠. 사람들이 끌어내리려고 별별 수단과 방법을 다 썼지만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 중심이었고 하나님 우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다니엘의 삶을 통해서 그의 역경도 보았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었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복인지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1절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가 타락해가는 과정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세상적인 방법을 따라서 악인의 꾀를 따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죄인들의 길에 서게 돼요. 나아가서는 오만한 자리에 앉게 됩니다. 따르다 보니까 그 길을 가게 되고 그 길을 가다 보니까 거기에 주저앉아서 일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는 누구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어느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어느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안 하려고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이를테면 술, 담배를 하시는 분들이 술, 담배 안 해야지. 좋은 결심이죠. 그러나 반대로 무엇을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말미암아서 술, 담배가 자연히 끊어지게 하는 방법이 바로 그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는 적극적인 신앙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묵상이라는 겁니다. 묵상은 동물들이 먹이를 들고 으르렁거릴 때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로 표현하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새기고 삶으로 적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그 묵상을 주야로 하는 것이 적극적인 삶이다. 해야 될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묵상을 하게 될 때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될 것을 하지 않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되냐면요, 여러분 손에 아마 금반지 끼고 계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 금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서 캐낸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복을 말씀 안에다가 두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캐내야 된다, 빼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럴 때 그것이 내 것이 됩니다. 이런 경험이 있으면 삶이 즐겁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에 맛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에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그 시간이 그렇게 즐거울 수 없습니다. 내 삶 가운데 죄가 발을 붙일 틈이 없습니다. 그럴 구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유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복이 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묵히 생각하십시오. 왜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일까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십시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과감하게 실천해 보십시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공급되어야만 그 말씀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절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사람을 극렬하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사람은 평소에는 잘 나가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찾아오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삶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치 깊은 생명의 물에다가 뿌리를 내리는 것과 같다. 그래서 가뭄이 와도 끄떡이 없습니다. 철마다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견딜 힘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뿌리가 있는데 자신의 방법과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위험이 오면, 고난이 오면, 가뭄이 오면 금방 바닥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바람 한번 불면 사라져버리고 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간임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의 행복은 사람의 재주로 얻어지는 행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이기 때문에 그것은 환경을 뛰어넘고 조건을 뛰어넘는 행복인 겁니다. 그런 행복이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인생의 무게를 달아보십니다. 우리가 열매를 거두면 추수를 하면 키질을 하죠. 키질을 하면 열매는 키 안에 있지만 쭉정이는 키 밖으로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가볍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키질하면 뿌리를 깊이 내리고 열매가 있는 사람은 키 안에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다 바람에 날려가 버립니다. 바닥에 떨어지는 것이죠. 얼마나 인생이 허무하고 쓸쓸하고 무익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내 중심적으로 세상의 깨를 따라서 방법을 따라 살아왔던 것이 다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뒤집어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알아주신다. 6절 말씀에 보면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역사는 우리가 영웅전이나 호걸전을 읽어보면 영웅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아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이끌어가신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람의 방법과 뜻은 잠시 잠깐 잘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은 신기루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눈앞에 볼 때는 어렵고 힘든 삶인 것 같지만 결국 그것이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말씀이라는 좋은 시냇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왜 우리를 말씀이라는 시냇물 가운데 우리를 심으시는 것일까요? 메마른 이 세상을 비옥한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의 수로에, 말씀의 시냇물에 뿌리를 깊게 내리고 오아시스가 되어가는 것이 여러분과 우리 교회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 교회의 표죠. 이 말씀 뒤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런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요지는 하나입니다. 말씀에 뿌리를 내리면 형통한 인생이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차례입니다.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이 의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내 주변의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입니까? 나는 어떤 친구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요즘 내 즐거움은 무엇이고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유익하고 즐겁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그 자리, 내가 서 있는 이 자리는 모두 선택의 결과입니다. 내가 선택하며 살아온 결과가 지금 내가 앉아있는 그 자리입니다. 우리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선택하라는 말씀이죠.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왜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 생명의 길과 멸망의 길을 대조해 놓았을까요? 오늘 말씀의 주제가 선택하라는 겁니다. 뭐하라? 선택하라. 삶은 여러분 선택입니다. 선택이라는 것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택한다는 의미만 받아들이고 있지만 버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너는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이냐? 너는 어느 것을 버릴 것이냐? 같은 질문이죠. 누가 복된 인생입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새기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인생의 길을 선택하십시오. 그래서 날마다 열매를 맺으며 하는 일이 형통한 그런 인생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